오는 2026년 6월 지방선거의 경기지역 후보자 공천 등 선거 전반을 지휘하게 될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위원장을 뽑는 선거가 3파전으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그동안 도당위원장은 합의 추대 형식으로 선출하거나 2파전 양상을 보여왔었는데 이번에는 3명이나 후보자로 나선 겁니다. 3명의 후보자는 모두 재선 의원들인데요. 안양 만안 출신의 강득구 의원, 수원갑의 김승원 의원, 그리고 안양 동안갑의 민병덕 의원입니다. 저희 Btv 뉴스에서는 각각의 후보들을 만나 그들의 출마의 변을 듣는 시간을 갖습니다. 먼저 안양 만안의 지역구를 둔 민주당 강득구 의원을 만나봤습니다.
강득구처럼 경기도를 잘 아는 사람이 없다. 시민 입장에서 그리고 경기도의 미래 입장에서 당원들과 함께 우리 경기도당을 만들어가는 사람. 저는 34세 우리 경기도 도의원 시작해왔고요. 삼선 도의원, 그리고 또 도의원 할 때 도의회 민주당 대표, 그리고 도의회 의장, 그리고 연정부지사를 지냈고요. 지금은 국회에서 재선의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강득구처럼 경기도를 잘 아는 사람이 없다. 그리고 민주당의 그 정체성을 갖고 일관되게 살아온 부분, 그리고 경기도의 다양한 네트워크, 그리고 또 경기도 여러 가지 현안들, 뭐 이런 부분에서 가장 방향성을 갖고 잘 할 수 있는 그런 소통 능력, 이런 것들이 강득구가 갖고 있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좀 당원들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통로를 어떻게 만들 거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들을 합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당원들이 당의 중심이고 주인이라고 하면서 당원들은 동원 대상이었고 객체였는데 그야말로 좀 주요 정책 현안에 그리고 또 주요 의제에 당원들의 생각들을 담아낼 수 있는 환경과 조건들을 어떻게 만들어내고, 그러려면 당원들과 소통이 잘 돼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들을 하는 것, 그게 제 첫 번째 원칙이고요. 우리 세 후보 다 열심히 하는 분들이고 뭐 나름대로 다 도당위원장으로서 열심히 하고 또 후보로서 열심히 하고 잘할 수 있는 분들인데, 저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주민들이랑 제 있는 모습을 가감없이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당원들과 함께 우리 경기도당을 만들어가는 사람으로 강득구, 이런 좀 따뜻하고 인간적인 강득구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기도의 가장 큰 현안, 그리고 또 이슈라고 할 수 있는 경기 분도를 포함해서 큰 틀의 경기도정에 대한 부분은 제가 도당위원장이 되면 우리 도의회 그리고 또 시의회와 함께 그리고 또 집행부와 상의하면서 방향성들에 대해서 공유하고, 마지막은 시민 입장에서 그리고 경기도의 미래 입장에서 이런 안들을 구체적으로 시민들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기도민 여러분, 그리고 민주당 당원 여러분, 이번에 경기도당 민주당 도당위원장으로 출마하는 강득구입니다. 더 강한 경기도당, 더 강한 강득구가 돼서 다음 지방선거에서 경기도가 민주당이 꼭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